트럼프 행정부는 코로나19가 중국 우한의 연구소에서 유출되었다는 실험실 유출설을 지지하며 이를 정부 공식 웹사이트에 명시했습니다. 해당 웹사이트는 이전에 동물 시장에서 유래했다는 주장과는 달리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의 바이오 안전 문제와 연구진의 증상 등을 근거로 유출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CIA, FBI, 에너지부 등 일부 미국 정부 기관은 코로나19의 기원이 실험실 유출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CIA는 낮은 신뢰도로 이를 평가했습니다. 바이러스 기원에 대한 논쟁은 정치적으로도 민감한 사안으로 트럼프는 팬데믹 초기부터 중국을 비난하며 중국 바이러스라는 표현을 사용해 논란을 빚었습니다. 개편된 정부 웹사이트는 세계보건기구와 전 뉴욕 주지사 앤드루 쿠오모의 팬데믹 대응에 대해서도 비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무역적자 축소와 미국 내 제조업 재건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외국 자본 유입 감소와 더 많은 국내 저축을 필요로 하는 구조적 변화로 이어집니다. 무역 적자가 줄어들면 외국인의 미국 자산 투자도 함께 감소하여 이는 기업의 차입 비용을 높이고 주식시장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려야 하는 상황에서 미국 국민은 수입품 가격 상승과 선택의 폭 축소로 인해 더 비싼 물건을 적게 소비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미국의 신뢰성에 의문을 갖기 시작하면서 달러 가치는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는 미국 자산의 투자 매력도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정책이 제조업을 일정 부분 되살릴 수는 있으나 투자자와 소비자 모두가 경제적으로 상당한 대가를 치를 위험이 존재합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인공지능 기술 발전을 견제하기 위해 엔비디아와 AMD의 고성능 AI 칩 수출을 제한하는 강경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엔비디아의 H20 칩과 AMD의 MI308 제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엔비디아는 약 55억 달러의 손실을 1분기에 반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중국을 방문해 국가부총리와 딥시크 창립자 등 고위 인사들을 만나 중국 시장의 중요성과 협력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수출 제한은 중국 AI 스타트업 딥시크가 적은 연산 자원으로도 강력한 모델을 개발한 데에 대한 미국 정부의 경계심에서 비롯되었으며 중국은 자국 내 칩 산업의 독립을 더욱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알리바바, 텐센트, 바이트댄스 등 중국 클라우드 기업들은 엔비디아 대신 화웨이와 캠브리콘 등 중국산 대체 칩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 연방대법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출생시민권 폐지 행정명령의 합법성 여부에 대해 오는 5월 15일 구두 변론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해당 행정명령은 부모가 미국 시민권자나 합법적 영주권자가 아닌 경우 미국에서 태어난 자녀에게 시민권을 부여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메릴랜드, 매사추세츠, 워싱턴주 등의 하급 법원은 이 명령이 명백히 위헌이라며 전국적으로 효력을 중단시켰고 트럼프 행정부는 이에 대해 대법원에 공식 항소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번 행정명령을 백악관 복귀 첫날 단행했으며 이는 난민 수용 제한, 전시 권한 발동 등과 함께 이민 정책 전반을 강화하려는 의도의 일환입니다. 대부분의 헌법학자들과 연방 판사들은 수정헌법 제14조에 따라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부모의 국적과 관계없이 시민권을 갖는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 인하를 강하게 요구하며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을 해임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지만 그에 대한 법적 권한이 있는지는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트럼프의 무역 전쟁과 관세 정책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연준은 경제를 부양하기 위한 금리 인하를 쉽게 단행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은 양측을 점점 더 충돌로 몰아가고 있으며 명확한 해법이 없는 가운데 법적 갈등으로 비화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파월은 정책적 견해 차이로 해임되는 것은 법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며 실제로 해임 시 법적 소송도 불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트럼프가 연준의 독립성을 흔들려는 시도를 보이는 가운데 공화당 내부에서도 이러한 접근 방식이 시장 불안을 키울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예상보다 크고 단기적으로 물가 상승과 실업률 증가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인플레이션과 고용 사이의 균형을 맞추기 어려운 상황에서 연준의 대응이 제한될 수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파월은 관세로 인해 공급망이 크게 흔들릴 수 있으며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 장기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하기 전에 실업률 증가 등 명확한 경제 지표를 기다릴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연준 인사들은 관세의 효과가 일시적일 것이라며 조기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한편 파월은 더 신중한 접근을 강조했습니다. 엔비디아는 미국 정부의 수출 제한 조치로 인해 H20 AI 칩을 중국 등 일부 국가에 판매하려면 라이선스가 필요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약 55억 달러의 재고 관련 손실을 보고했습니다. H20 칩은 성능이 기존 H100 칩보다 약 75% 낮지만 여전히 중국 시장에서 수요가 있어 판매 제한은 엔비디아의 매출 기대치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올해 데이터 센터 부문에서 1,820억 달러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지만 수출 제한이 실적 증가세에 제동을 걸 가능성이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미국 내 AI 슈퍼컴퓨터 생산에 최대 5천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을 발표했으며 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미중 간 무역 전쟁이 심화되면서 엔비디아는 세계 양대 강국 사이에서 AI 기술 패권 경쟁의 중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미국 달러화의 급격한 약세는 세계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며 수출업자들과 각국 중앙은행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로 인해 외국 기업들이 미국에서 벌어들이는 수익의 환산 가치가 줄고 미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수입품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유럽과 일본의 기업들은 강세를 보이는 자국 통화로 인해 수익성이 악화될 것으로 보이며 일부 은행들은 기업 실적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달러 하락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따른 투자자들의 미국 자산 이탈이 원인으로 미국 경제의 안전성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특히 소규모 해외 기업들에게 큰 타격을 주며 일부 국가의 중앙은행들은 자국 통화 강세를 완화하기 위해 긴급 금리 인하를 검토 중입니다. 1950년대에는 미국 민간 부문의 약 35%가 제조업에 종사했지만 현재는 1280만 명으로 전체의 약 9.4%에 불과할 정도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미국 제조업의 쇠퇴는 국민소득 증가에 따른 소비 성향 변화, 서비스 산업의 급성장, 그리고 저임금 국가들과의 치열한 경쟁 등 복합적인 요인들이 맞물려 일어났습니다. 특히 2001년 중국이 세계무역기구에 가입한 이후 저가 중국 제품의 급격한 유입은 미국 내 제조업 기반을 심각하게 약화시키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현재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서비스를 수출하는 국가로 자리 잡았으며 고임금 일자리의 중심도 과거 제조업에서 금융, 법률, 전문 서비스 산업으로 이동했습니다. 다수의 경제학자들은 광범위한 관세보다는 전략적 가치가 높은 반도체 등 고기술 제품을 중심으로 더 정밀하고 타깃화된 방식으로 국내 생산을 늘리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이 점점 격화되면서 중국 소비자들은 과거보다 더 적극적으로 화웨이, 리오토, 럭킨커피 등 자국 브랜드를 선호하며 미국 브랜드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중국 정부는 미국 영화의 수입을 제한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헐리우드가 의존하던 여름 시즌 중국 시장 흥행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키, 애플, 스타벅스 등 유명한 미국 브랜드들은 중국 내 판매 감소를 경험하고 있으며 국내 브랜드들과의 치열한 경쟁에서 점차 시장 점유율을 잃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주도한 애국 캠페인과 집단 관람 행사 덕분에 중국 애니메이션 영화 네자2는 관객의 큰 호응을 얻으며 21억 달러 이상의 기록적인 수익을 올렸습니다. 일부 중국 소비자들은 무역 전쟁의 여파가 개인의 일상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여기며 미국 제품에 대한 의존이 줄어든 지금 자국 제품을 사용하는 데 큰 불편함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청년층은 경기 침체로 화이트칼라 일자리 시장이 냉각되면서 가족 사업에 참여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으며 동시에 부모 세대는 은퇴를 앞두고 사업 승계 계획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가족 사업에 들어간 자녀들은 대체로 오랜 기간 근무하는 경향을 보이며 이는 자녀의 안정적인 경력 형성과 부모의 은퇴 준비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일부 젊은이들은 연줄 채용에 대한 부담감이나 독립적으로 성공하고 싶은 욕구 때문에 가족 사업 참여를 꺼리지만 다른 이들은 안정적인 수익과 가족 유산 계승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자녀가 관련 경험이 없이 갑자기 입사하거나 단기적인 대안으로만 가족 사업을 선택하는 경우 오히려 회사 운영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많은 자녀들이 스스로의 능력으로 인정받고자 더 열심히 일하며 가족의 유산을 이어가겠다는 책임감과 사명감을 갖고 사업에 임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